왜 장갑도 안 꼈노?
따뜻해요.
뜨거운 물에 이거 이렇게 씻어야 딸기 내가 씻어야 되는데 니가 이제 가겠나? 그래, 아이고. 문수가 많으니까. 예, 아니야. 손 씻고 나와. 내가 씻어야지. 내가
그럼 제가 미역 씻을까요?
어?
미역 씻을까요?
그나 힘들어. 내가 아, 설거지 너도 뭐해?
내가 설거지할게.
내가 해야 돼요.
뭐 뜨거운 물을
그 감을 그냥 놓으면 어떡해요? 감을 위에도 깎고 씻어야지. 이리 가고 씻어. 딸기하고 딸기하고.
딸기는 그냥 해.
아이고 정말로 사람 잡네. 이거도 뭐를 씻어야 되지. 안 씻는다 그래요 자꾸. 음식을 씻어 먹어야 되지. 뭐 안 씻으면 어떡해. 음식을 감도 씻고 다 씻어야 돼. 이거 딸기 꺼내.
세상 그냥 하는 거야.
에이구 그런 게 아니야. 씻어야 돼요.
참네.
그래도 대충 해놔도 설거지는 내가
제가 이거 씻으면
기름
아니야, 이리 와.
깔로
딸기 씻고 와. 딸기나 씻고.
네.
하지 마.
아까 여기다 넣어볼까
내가 씻게.
하지 마, 하지 마. 이리 와.
딸기 이어서 살살 내가
딸기 이거 하나 먹고 이리 와. 씻고 가지고 니 먹고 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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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그거 하지 마.
그거 해놓고 못난 거 먹어도 돼요.
그래 많이 넣을 거야?
정말 하지 마라 하면 하지 마. 다.
그거나
딸기 다 꺼내?
어? 어?
이거 그냥 슬렁슬렁 씻어야 되잖아.
살살 흐르는 물에 씻어야 돼요.
제가 씻을게요.
이리가 와, 요 와서 씻게 내가 찬물에 씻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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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자, 하지 마.
과일은 찬물에 씻어야 돼.
오늘 이거는 재활용.
뭐가 좀 단단하네.
너무 짜봐?
아니요.
짜긴 안 해?
별종이다.
어떤 게요?
탕.
예스, 맛있어요, 형님. 빨리 오세요.
안 짜봐요.
별종이.
좀 엄마 걔도 안 들려. 엄마가 부지런하다 하지만은 엄마보다 더한 사람들이 아, 참. 엄마하고 똑같아.
아주버님 복 받으셨는데 뭘 자꾸 걸거리십니까? <laughs> 감사하게 생각하셔야지.
속이 그 그릇이 이빨. 덕점 한 말 해줘. 좋은 말.
응?
좋은 말 한마디 하라고.
오늘 아,
어.
고기는 여자인데 왜 고기를 전부 집에 고기를 안 풀어?
올 설 평안하게 잘 쉬고
어.
고기 건더기를
가정마다 하는 일 잘하고 건강하게 올 1년 잘 나오는 그게 제일 바랄.
음. 음. 엄마도 건강하고.
음.
응. 박수.
예.
어머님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몸 건강하게 가정마다 하는 일 잘 되고
탕국 이리 주세요.
아니, 됐어,
올 1년 무사히 잘.
뭐 줄까요?
됐어, 됐어.
음.
이거 놔둬.
엄마 이거 이게 떡인데 떳떳해.
물김치하고 드시라 해.
근데 이게 떡이 별로 이 떡은 별로 안 좋다.
물김치하고. 어?
노인들은. 이거 엄마 이
그래도 뭐 식사하시고 하는 괜찮아.
아니 뭐 이제 엄마들은
뭐, 됐어, 됐어.
탕국.
예, 아, 괜찮아요.
왜? 탕국도 잡숴야지.
아,
예? 그만 잡순다고.
식사하시면 제가 가져올게요.
예.
내일 갖다
에이그,
더 먹고
줄게.
그러세요.
싶으면 더 먹고, 나도요.
자 놔두고. 자, 원래 그 전부 다 우리 동생들하고 전부 건강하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형님하고 질부하고 애 먹었어요. <laughs>